사람이 살면은 또 인생의 벽이 굉장히 많은데
아, 네.
정말 많은 벽이 있어요. 예.
갱맘이 그 벽 때문에 그 벽 시절에는 또 이현우 해설이랑 현우가 또 선수 때 같은 팀이었고.
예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고.
아. 선수의 제드는 이제 나온 겁니다. 쇠사슬 조끼를 갖췄기 때문에 더 상대 제드보다 킬은 더 많이 먹었는데 최후의 속삭임을 못 갖췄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더 오래 살 수는 있으나 갱맘은 오히려 내가 죽여버릴 수 있는 힘을 갖춘 거고 결과도 또 죽지도 않았습니다.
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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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
어쨌든 그 아쉬웠던 과거는 너무 옛날 일이 돼버렸어.
네. 원래 과거를 기억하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이번에 근데 아리로 넘었단 말이야. 근데 솔직히 아리로 못 넘는 게 이상하긴 한데.
그렇죠.
제드도 마찬가지였어요.
오히려 제, 제대가 더 쉬워요.
예.
아니 아리가 됐든 제드가 됐든 뭐 다른 챔프가 됐든 넘는 게 일반적이잖아 보통 생각을 해봤을 때.
그렇죠. 네.
근데 아리로 넘은 것도 넘어간 것도 옛날에 그 해왔던 게 있으니까 그게 놀라운 거 아니야 넘어간 게.
아, 거기다 상황 자체가 너무 드라마틱했어요. 상대가 바론을 막 잡고 있고 막 들어가면서 얘가 진짜 잘했어요. 살아나오고 막. 그렇지 않아요?
제가 갱맘 아리라고 따로 붙여줬거든요.
이거 망할 수 수도 있어요 이거.
망할 수도 있어. 예. 예.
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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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요. 네. 자, 바로는 누굴까? 네. 바로
이 대 영으로 에스케이티의 벽을
그런 벽을 넘었어요. 네.
에스케이티라는 벽을 넘었다, 뭐 페이커라는 벽을 넘었다가 크겠지 아마.
네. 아, 에스케이티.
에스케이티라는.
예,
네.
음, 그걸 넘어섰다?
질 줄 알았는데.
<laughs> 에스케이티오는 마음 비우고 하면 잡을 수 있는 거구나.
좋은 팁이네요 이것도.
최근에 씨제이 잡았을 때는 그 마음가짐이 아니었어?
아, 그 마음가짐을 가지로 했어요. 그 표정 지금 이긴다고.
근데 씨제이는 이길 것 같아서요.
아, 씨제이는 그냥 <laughs> 마음 비우지 않아도?
사실 씨제이전에서 마음을 비우기가 좀 힘들 수밖에 없는 게 뭐 캡틴 잭도 그렇고 아마 깽왕도 그렇고 되게 이기고 싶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 되게 이기고 싶었고
예.
제가
에스케이티전은 질 것 같았는데 이긴 거고 씨제이전은 이제 꼭 이겨야겠다.
어.
난 이, 이길 거야 하고 이, 이, 찍어 눌러버릴 거야 하는 거 그런 게 이제 나온 거죠.
하고 이긴 그렇죠.
어.
강용 선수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.
네. 형우 형이 아주 그냥
그러니까.
형우가 대씨제이전에 참 강해.
나를 내보내? <laughs> 이겨야지 이겨버리겠어. 그런 거.
그러니까 그 스크림하고 그 대회하고 형우 형 포스 알아 막 이야 하면서 막 빼!
<laughs> 오케이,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.
뭐해! 빼! 이러면서 막 그래서 갱맘템 뭐야!
근데 네가 공허의 지팡이 두 개 샀어 봐. 얼마나 열받겠어.
이러면서 막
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.
정신 차려, 제발. 아직 경기 안 끝났어. 이런 얘기하고.
네. 멘탈 잡아! 멘탈 잡아!
지금 아, 침을 왜 더?
내가 갱맘 얘기하는데 손가락만한 침이 떨어져.
기압이, 기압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. 지금 기압, 그때의 기압, 어떤
어, 어.
네.
기세.
알겠습니다. 우리 벽 얘기였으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벽이 있다면 혹시 벽이 있어?
네.
지금 이제 국경이 있죠. 국경이 나.
오래.
세계로 나가겠다.
<laughs>
넥타이는 거의 갱맘한테 있어서는 인생의 동반자라고 해야 될 정도로 항상 곁에 이 나비 넥타이가 여기 몇 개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.
그렇죠.
이게 한 열 개는 넘게 들어있는 거지.
한 열두 개쯤 되지 않을까.
야, 이거는 난 나비 넥타이 이렇게 갖고 다니는 사람은 나 얘가 처음이야.
저도 얘 말고는 처음 봤어요.
이게 다 나비 넥타이예요, 이게.
그때그때 좀 컨디션이나 뭔가 상황에 따라 다른 걸 끼나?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지금 차고 있는 거는 아마 씨제이를 이겼을 때 그날.
네, 이게.
그리고 지금 정희영 같은 경우는 해골 넥타이, 언데드랑 좀 어울려서.
네.
그러니까.
그냥 채워주더라고요.
그러니까
그러니까 이게 부적 같은 느낌은 아닌데 어쨌든 하면은 기분이 좋아지고, 그러니까 자신감도 오르고 이런 게 좀 있는 거잖아.
자신감이 좀 오르고. 어. 네.
것 같아.
지난번에 나왔을 때도 현우랑 나한테 뭐 어울리는 거 이거 같다라고 해서 채워준 적 있었는데 지금 좀 우리한테 어울리는 거 한번 찾아봐 줄 수 있어?
맞아요. 네. 사실 뭐 패완얼이라고 패션의 완성은 얼굴인데 우리가 참 그런 게 부족해.
음, 그렇죠. 오늘은 좀 현우 형은 이런
아, 그런 거?
좀 귀여운 깔쌈하고
어, 내가 좀 귀엽긴 하지. 내가 잘생기진 않아서 좀 귀엽잖아.
아무무,
네, 이런 걸로.
아, 내가 또 아무무 귀엽.
아무를 대표하는
클템의 야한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예?
민희 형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, 네, 제일 좋아하는,
어? 갱맘 제일 좋아하는 거?
깔맞춤 같은데. 약간.
네, 좀 깔맞춤이기도 하고 이거 이거 이게
어, 이게 뭐 그냥 도구인데?
이거 갱맘이 직접 채워줬었잖아 예전에도.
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
그래서 좀 더럽다고 형이 막.
아, 맞다.
하면서 이렇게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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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아, 느끼지 마세요, 아이 느끼.
형은 나이 들면서 기억력이 되게 안 좋아지는 것
아, 아, 여기서 막 얘가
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차는 건데 이게 원래 카라가 있어야 돼요.
같아요.
어.
카라가.
아, 형 어울리신데요?
잘 어울리셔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.
약간 그 모자란 애기 같아.
애기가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이 있는데 모자란 애기가 뭐야?
아, 아이, 아이,
근데 신기하게 이게 괜찮다, 의외로.
귀엽, 귀엽긴 귀여워요.
그렇죠.
예.